반갑습니다. 자연폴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저번 시간에 냈던 퀴즈의 정답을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저번 시간에 제가 자동차 앞범퍼 속으로 들어가서 무엇을 했을까요? 라는 게 질문이었습니다. 퀴즈였죠. 어, 지금도 그 영상이 돌아가고 있는데요. 어, 이것은 어, 퀴즈를 내고 나서 몇 분이 답을 했습니다. 어, 어떤 분은 새끼 고양이를 잡으러 들어갔다. 또 어떤 분은 안개등을 교환하러 들어갔다. 이렇게 말씀을 주셨는데 에, 정답은 아니었습니다. 정답은 본네트가 열리지 않아서입니다. 예, 본네트가 열리지 않아서 제가 범퍼 속으로 들어가서 본네트를 열었습니다. 이것이 정답입니다. 제가 장거리 여행을 가기 위해서 이제 오일 교환이 필요해서 어, 카센터에 갔습니다. 근데 에, 운전석 쪽에 있는 본네트 레바를 당기면 본네트가 열려야 되죠. 근데 열리지를 않았습니다. 그건 이제 레바에 연결되어 있는 와이어가 끊어졌거나 빠졌거나 둘 중에 뭐 하나겠죠. 하나인데 에, 문제는 어, 이렇게 본네트가 열리지 않을 때, 레바를 당겼을 때도 열리지 않을 때 에, 상당히 심각한 문제라는 거죠. 리프트를 어, 정비사가 떠올리고 밑에서도 작업을 해도 뭐 안 되고 어, 어떻게 해도 방법이 없었습니다. 그래서 카센터에서는 도저히 수리가 불가능하다. 더 이상 수리가 할 수 없다. 그래서 정비공장, 큰 정비공장에 가서 뭐 본네트를 떼든 앞에를 다 빼내든 어떻게 해서 수리를 해야 된다는 판정을 내렸습니다. <clears throat> 그래서 어 제가 그 이야기를 듣고 카센터에서 나와서 어 정비공장에 가면 이게 이렇게 본네트 밑으로 이렇게 들어가는 작업을 누구도 안 하겠죠. 그렇기 때문에 제가 이 작업은 제가 하지 않으면 어 큰 돈이 든다는 판단을 했습니다. 그래서 제가 직접 예, 예, 수리를 하기로 했습니다. 예. 에, 여기에 보시면은 어, 제가 수리 어, 본네트 어, 범퍼 안으로 들어가서 본네트 여는 부분을 제가 아, 보여드리겠습니다. 다시 요 영상 중에 에, 이 부분을 잘 보시면 됩니다. 제가 이 범퍼 안에 들어가서 레버를 수, 어, 손으로 당기면, 당기면 이것이 열립니다. 그 부분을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지금 진행해 볼게요. 지금 작업을 하고 있죠. 본네트가 열리는지 이 부분을 보시면 됩니다. 예. 본네트와 범퍼 사이를 보시면 되죠. 지금 열렸죠. 예, 방금 열렸습니다. 어, 이 부분이 열린 부분이 표가 나죠. 예. 요 앞부분은 예, 이렇게 돼 있었죠. 요, 이제 이렇게 돼 있었는데, 예, 이렇게 열리죠. 예, 열리죠. 예, 작업을 해서 여는 것이 보입니다. 자, 이렇게 해서 어, 범퍼를 열었습니다. 제가 범퍼를 열었는데요. 어, 이것을 어떻게 열었는지 잠시 이, 안내를 드리겠습니다. 자, 요거는 범퍼를 다 하고 마무리를 한, 에, 조립을 한 상태입니다. 아, 물론 기스가 좀 났지만은 잘, 나, 마무리는 잘 됐습니다. 어, 요건 정면이고, 요건 운전석 쪽도, 어, 범퍼 그대로 작업이 됐죠. 요거는 조수석 쪽인데 조수석 측도, 어, 예, 깨끗하게, 깨끗하게 됐습니다. 물론 이렇게 기스가 났죠. 기스가 났는데 물론 이 보시면은 이쪽도, 어, 뭐 기본적으로 어, 범퍼가 많이 상해 있는 상태라서 제가 이 범퍼를, 어, 수리, 범퍼를 열고 들어가서 본네트를 열기로 마음을 먹었던 겁니다. 어, 정비공장에서는 절대 이런 작업은 하지 않습니다. 예, 이 뭐, 어, 올인해든 이렇게 하지 범퍼 속에 들어가고, 어, 이런 지저분한 작업을 안 하겠죠. 그래서 제가 직접 하게 된 것입니다. 자, 여기에 보면은, 어, 트렁크, 저 트렁크가 아니고요. 여기에 본네트 레바가 있죠. 예, 여기 트렁크 레바의 연결은 틀린, 잘못 적었습니다. 예, 본네트, 어, 본네트 레버하고 연결이 되어 있죠. 이렇게. 그래서 요거는 고정되어 있고요. 바깥은, 어, 바깥은 고정되어 있고, 요 레바를 당기면 이걸 당기는 게 되므로 이 와이어가 줄이 앞으로 당겨지면서 본네트가 열립니다. 요런 원리로 되어 있는데, 에, 이 파손된 부분은, 예, 정비사가 펜치로 그냥 당겨서 그렇습니다. 사실, 어, 이 부분은 만지면 안 되죠. 왜냐하면 이 케이블 밖에 있는 케이블 이거는 전혀, 어, 당겨서 될 일이 아닙니다. 근데 이제 카-, 정비사 하시는 분이 이 잘 이 원리를 잘 모르기 때문에 이것을 그냥 펜치로 찝어서 당, 혹시 이제 자기는 열릴까봐 이렇게 했는데 사실은 이거는 어, 원리를 잘 모르기 때문에 이런 일이 벌어졌습니다. 그래서 이 부분은 뭐, 어, 배, 뭐, 이 부분이 사실은, 어, 제가 그 오일을 교환하러 다니는 곳에 있는 정비사분이 사, 상당히 재치가 있고, 어, 정비를 나름대로 잘 했습니다. 잘 했는데 물론 이런 부분은 좀 약하더라고요. 이런 부분은 이제, 어, 뭐 전체 정비를 한번 해본 분 정도가 돼야 잘할 수 있겠구나 하는 생각을 하기도 했습니다. 그래서 제가 직접 이제 하기로 하고 이런, 이런 부분입니다. 하여튼 여기 레바가 요, 요 당기면, 요 레바를 당기면 이 와이어가 밖으로 이렇게 앞으로 나오면서 본네트가 열리게 되는데 앞에 구조는 이렇습니다.
어, 운전석 쪽에 있는 레바를 당기면 요, 어, 요, 요게 이제 그 본네트 와이어가 더, 와이어 선인데요. 요 와이어 바깥쪽은 요렇게 딱 고정이 돼 있고, 요 와이어는 이쪽 레바, 요게 이제 본네트를 닫, 닫으면 위에서 본네트가 닫히면 딱 잡고 있는 거예요. 이 부분이 요렇게 있어서 이걸 당기면 열립니다. 요 구조는 요렇게 되어 있습니다. 이 구조는 어, 이렇게 되어 있어요. 잠깐만요. 어, 여기에 에, 본네트가 이렇게 위에서 본네트가 있고 와이어가 이렇게 아까 때 요 운전석, 운전석에서 레바를 당기면은 요 와이어가 이렇게 이렇게 당겨지겠죠. 운전석 쪽으로 당겨집니다. 그러면 요래 요게 요렇게 연결이 돼 있어요. 요 안에 쇠 부분, 요 흰 부분이 연결이 요래 돼 있어요. 그래서 당기면은 이게 안으로 들어갑니다. 이것처럼. 예. 운전석 밑에서 어, 본네트 레바를 당기면 요렇게 돼 있다가 요렇게 되는 거죠. 예. 요게 예, 원리입니다. 요게 원리고요. 잠깐만요. 카톡이 와서 소리를 죽이고 하겠습니다. 어, 본네트 레바를 당기면 좌측과 같이 본네트를 물고 있던 것이 안쪽으로 들어가므로 우측과 같이 된다. 이렇게 돼 있죠. 예. 원리는 이해되시죠? 그러면 요게 이제 본네트입니다. 본네트 여 위에가 이렇게 이제 본네트가 있는 거죠. 있고 요렇게 돼 있는데 요게 요쪽으로 안으로 들어갑니다. 들어가면 이 레바를 당기자, 어, 운전석에 당기지 않으면 요게 요 턱에 딱 걸리게 돼 있어요. 턱에. 요걸 실제적으로 보면은 어, 여기에 스프링이 감겨져 있습니다. 이렇게. 예. 그래서 본네트가 딱 어, 스프링에 의해서 덜컹거리지 않고 힘을 탁 받는 거죠. 그리고 요것이 여기에 딱 걸려서 본네트가 위로 열리지 않습니다. 레바를 딱 당기면, 이렇게 딱 당기면, 예, 걸리는 부분이 없죠. 이렇게 사라지니까 그대로 본네트가 열리는 겁니다. 이런 형식으로 되어 있는 거예요. 이렇게 되어 있어서 본, 어, 본네트를 열 수 있는 겁니다. 그래서 어, 왜 이렇게 범퍼를 위에를 그냥 뒀느냐, 그냥 두고 아래 부분만 이렇게 열고 했느냐 <clears throat> 하면은 그 부분은 이렇습니다. 자, 여기 보면은 본네트가 닫혀 있으면 볼트를 풀 수가 없다. 이 말은 요게 범퍼가 요 안쪽에, 예, 요 본네트가 어, 딱 닫히면 이렇게 본네트가 되죠. 이렇게 이렇게 본네트가 닫힙니다. 이렇게 어, 이 안쪽으로 다 닫히죠. 이렇게. 그러면 이 볼트가 본네트 안에 들어있으므로 본네트가 안 열리면 이 볼트를 열 수가 없어요. 범퍼 볼트를. 예. 그러면 이런 볼트를 풀 수 없으면 절대로 열 수 없는 거죠. 그러면 이, 어, 이 범퍼 속으로, 지저분한 범퍼 속으로 들어가기 싫으면 이거 다 잘라내는 수밖에 없습니다. 예.
그렇지 않으면은 이 라이트를 떼고 들어가는 방법이 있어요. 라이트를 떼고 손을 넣어서, 어, 이 안에 들어갈 수 있는데, 그러면 라이트도 마찬가지로 이 본네트 안에 피스들이 있습니다. 볼트들이. 그래서 이것을 파손시키는 수밖에 없어요. 그러면 이것을 교환해야 됩니다. 무조건. 예. 근데, 예, 모닝을 앞에 보면은, 모닝 앞에를 보면은 이쪽 공간에 이쪽으로는 들어갈 부분이 없고요. 이쪽 부분에 손이 들어갈 만한 공간이, 라이트를 떼지 않아도 될 만한 공간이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이 범퍼를, 어, 밑에서 열고 이쪽으로 들어가서 손을 이렇게 넣어서 이렇게 손으로 밀은 거예요. 요 레바를. 예, 요렇게 돼 있죠. 요 레바를 밀은 거예요. 여기 구조를 보면은, 어, 여기가 라이트입니다. 이게, 어, 저, 저, 라제다입니다. 이게. 어, 냉각수가, 예, 물 붓는 거죠. 요게. 예, 요거는 보조 탱크고요. 물 보조 탱크고, 물이 요렇게 보조 탱크 돼서 들어가는데, 이 라제다가 이렇게 막고 있습니다. 앞을 이렇게 막고 있기 때문에 리프트를 뜨고 안쪽에서 이렇게 올라올라 그래도 라제다 막혀갖고 어렵죠. 예, 잘 안됩니다. 이게 잘 안돼요. 그래서 방법은 라이트를 깨든지, 예, 범퍼를 잘라내든지 본네트를 잘라내든지 이렇게밖에 없습니다. 방법이. 그렇게 해서 요 손을, 손을 넣어서 이쪽에 있는 레바를 이렇게 푸는 방법밖에 방법이 없습니다. 예, 그래서 본네트가 사실 열리지 않으면 와이어가 끊겼거나 와이어가 빠졌거나 어떤 형식이든 되면 상당히 곤란해집니다. 일반 카센터에서는 수리를 안 할라 할 겁니다. 예. 왜냐면 뭐 그분들이 몰라서 안 할 수도 있고, 에, 이게 굉장히 에, 일이 크기 때문에 그냥 단순히 뭐 돈을 조금 받아 가지고 될 일이 아니기 때문에, 에, 하기 어렵습니다. 그래서, 어, 여러분들이 이제 참고로 하실 부분은, 어, 저도 이렇게 그 뭐 생각 안 하고 그냥 본네트를 닫아 버리는데, 항상 레바의 줄이 잘 있는지, 예, 보고 요, 어, 닫으면 좋겠습니다. 저도 이 일을 잊고 나서는, 어, 항상 레바를 보고 닫고 있습니다. 지금. 예. 자, 그러면, 어, 요 지금 범퍼 요 떼는 분해 방법을 잠시만 안내를 하고 마치겠습니다. 요 이 앞 범퍼가 이렇게 있는데 위에 아까 때 부분에 요 본, 본네트를 열면은 요게 볼트들이 있었죠. 이렇게 볼트들이 있었습니다. 요걸 풀고 전체로 풀면은 범퍼가 그냥 자연스럽게 빠지는데, 에, 범퍼 밑 우선에 이게 위에 거는 본네트가 안 열리면 못하였으므로 범퍼 밑에 볼트를 먼저 풉니다. 어, 볼트들이 이렇게 돌아가면서 있어요. 밑에 보면 풀 수 있습니다. 어, 풀고 빼면 됩니다. 빼고 그리고 옆에를 해야 되겠죠. 옆에는 옆에도 볼트가 있는데 이 범퍼하고 이, 이 보조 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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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 까만 예, 브라켓하고 요렇게 요 그 볼트로 채, 채워져 있습니다. 이렇게 예. 요렇게 요렇게 볼트가 있어요. 요것도 풀어야 됩니다. 옆에도 요렇게 요, 요, 요 부분 보이죠? 뺀 부분이 보입니다. 요렇게 여기도 있고 요렇게 범퍼가 딱 요렇게 딱 맞으면 딱 조립이 딱 되도록 되어 있습니다. 그 볼트를 풀고 빼면 빠지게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나면 안개, 요게 이제 안개등인데 안개등을 빼야 되겠죠. 어, 요 큰 넥을 빼고 뒤로 당겨도 되고요. 이 안개등 자체를 돌려도 빠지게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해서 어, 빼고 어, 범퍼를 안, 범퍼 안으로 들어가서 작업을 했습니다. 자, 이것으로서 어, 저번에 냈던 퀴즈의 정답을 어, 알려드렸습니다. 정답은 본네트가 열리지 않아서 범퍼 속으로 들어가서 본네트를 열었다가 정답이 되겠습니다. 에, 어, 정답은 아니더라도 말씀을 정답, 어, 말, 퀴즈를 맞추려고 어, 했던 분들께 감사를 드리고요. 오늘은 이것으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